서강주가 돈을 다시 침대 밑에 돌려놨습니다. 이날 이다림은 돈이 사라졌다는 것을 알고 쓰러진 할아버지 이만득을 걱정하며 오열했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서강주는 아무 말 없이 엄마 소유의 땅속에 묻었던 돈을 다시 침대 밑에 돌려놨습니다. 다행스럽게 깨어난 이만득은 고봉이와 안길례에게 침대 밑에 돈이 사라졌다고 알리며 눈물을 쏟습니다. 그럴 리가 없다며 안심시키려는 고봉이와 안길례는 세탁소로 돌아가 돈이 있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고봉이는 서강주가 다시 돌려놓은 돈을 보고 사진 촬영을 했고 이만득에게 돌아와 사진을 보여줍니다. 이만득은 안도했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이다림은 서강주가 한 일임을 알아차렸습니다. 이다림은 서강주를 만나 너네 엄마 돈인데 왜 그랬냐며 걱정했고 서강주는 사람이 죽을 것 같은데 정말로 돌아가시면 어떻게 하냐며 감방 가시는 것보다 더 최악의 상황이라고 털어놓습니다. 이다림은 할아버지가 돈 있는 거 알고 괜찮아지셨다고 기뻐하며 서강주를 끌어안았습니다. 이어 이다림은 서강주의 볼에 입을 맞췄고 서강주는 말로 하라며 당황해합니다. 그런 가운데 지승돈은 서강주를 집으로 불렀고 차태웅에게 내 자리를 주려 한다며 집에도 들일 생각이라고 밝힙니다. 서강주는 그럼 자신과는 끝인 거냐고 물었고 지승돈은 냉정한 태도를 일관하며 방에 있는 짐을 치워달라고 하는데요. 서강주는 먼저 일어서는 지승돈을 쫓아가 자신도 아버지 아들인 거 증명해낼 거라며 바닥에서부터 성공해낼 테니 기다리라고 선언했습니다. 이후 지승돈은 차태웅을 상무로 취임시켰고 갈 곳 없는 서강주는 차태웅의 옥탑방으로 돌아갑니다. 이다림을 부른 서강주는 차태웅의 방에서 사업을 함께 시작하자며 이다림은 수술비 갚을 돈을 모으고 자신은 사업에 성공해서 아버지를 되찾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함께 사업을 하기로 한 서강주와 이다림은 의견 대립으로 크게 싸웁니다. 한편 양길순의 대포폰이 켜지자 러브캐피탈 직원들에게 예약된 문자가 발송됩니다. 양길순이 돈을 묻은 위치를 알게 된 직원들은 돈을 파오려고 깊은 밤 의학산으로 향하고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경찰 이무림과 윤미호, 송수진은 이들을 쫓습니다. 차태웅의 상무직 인사발령 공고를 보게 된 백지연은 눈이 돌고 다시 지승돈의 집으로 들어가겠다며 오기를 품습니다. 이미 지승돈의 집에는 차태웅이 들어와 서강주의 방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백지연이 서강주를 집으로 다시 불러들이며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게 될지, 사업을 시작한 서강주가 차태웅의 옥탑방에서 계속 지내게 될지 궁금증이 쏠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